눈과 귀가 멀고 말도 할 수 없었지만 그녀는 더 운이 좋고 건강한 사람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헬렌 켈러의 명언입니다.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그 고통을 극복하는 힘도 가득하다. 인격은 편안함과 고요 속에서 발전하지 않는다. 시련과 고통의 경험을 통해서만 영혼은 강해지고 야망은 고취되며 성공을 이룰 수 있다. 세상에 기쁨만 있다면 우리는 용기와 인내를 배울 수 없을 것이다. 위험을 피하는 것이 결국에는 직접 맞서는 것보다 더 안전하지 않다. 두려워하는 사람도 용감한 사람만큼 위험에 처한다. 나는 나의 역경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것 덕분에 나 자신, 나의 일, 그리고 나의 하나님을 발견했기 때문이다. 희망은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만져질 수 없는 것을 느끼고 불가능한 것을 이룬다. 자기 연민은 우리의 최악의 적이며 우리가 그것에 굴복하면 이 세상에서 현명한 일을 할 수 없다. 내가 찾는 것은 밖에 있지 않고 내 안에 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삶을 밝게 해주려고 노력하기 전까지 진정으로 행복하지 않다. 그대가 정말 불행할 때 세상에는 그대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을 믿어라. 그대가 타인의 고통을 덜어줄 수 있는 한 삶은 헛되지 않으리라. 행복의 문 하나가 닫히면 다른 문들이 열린다. 그러나 우리는 닫힌 문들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우리를 향해 열린 문을 보지 못한다. 세월을 세지 말고 자신의 관심을 세야 한다. 우리는 자신보다 형편이 나은 사람들과 비교하곤 한다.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과 비교해보면 우리가 얼마나 많은 혜택을 누리고 있는지 알게 될 것이다. 기운을 내세요. 오늘의 실패가 아닌 내일의 성공을 생각하세요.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어려운 과제를 주었지만 꾸준히 노력한다면 반드시 성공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서 기쁨을 찾게 될 것입니다. 절대 머리를 숙이지 마세요. 항상 높이 들어 올리세요. 세상을 똑바로 바라보세요. 나는 모든 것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무언가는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없다고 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무언가를 거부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인간 경험의 풍요로움은 극복할 한계가 없다면 그 기쁨을 잃을 것이다.